네, 안녕하세요. 엠티브로 섭입니다. 엊그제 제가 조소 알바를 갔다 왔어요. 두상모델 알바라고 아시죠? 그래서 점토 가지고 이제 저를 만드는 거예요. 제가 갔다 왔는데 저는 되게 만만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냥 가서 앉아있으면 되겠거니 했는데 이게 진짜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근데 가게 되면은 이제 하루 종일 앉아 있어야 되고, 네, 멍 때리는 게 아니고 이제 상대방을 바라보고 이렇게 계속 앉아 있어야 돼요. 오 분이나 이제 십 분 단위로 이제 시가, 시계 방향으로 돌고요. 이제 주위에 열 명의 학생들이 둘러싸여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십오 분 단위로 이제 오 분씩 휴식이 취해지고요. 그리고 되게 지루하기 때문에 이어폰도 가지고 와서 노래 들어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어폰도 챙겨가고, 그리고 의자 같은 경우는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엉덩이가 되게 아파요. 제가 열두 시간 동안 앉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진짜 고문인데, 그래서 방석도 하나 챙겨가시는 게 좋고, 옷 같은 경우에는 티, 라운드 티나 이제 브이넥을 입고 오라고 하거든요, 보통. 그런데 이제 옷 같은 경우에도 잘 안 입는 옷 있죠. 버리는 옷인, 버리는 옷까지는 아니더라도 잘 안 입는 옷을 가져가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제 점토로 하기 때문에 바닥이 엄청 더러워요. 이제 제 영상에도 보여드릴 건데, 네, 보시면 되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옷이 많이 더러워지거든요. 먼지도 많이 날리고. 오죽하면은 거기 일하시는 직원분들은 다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제 하나 또 꿀팁을 드리자면은, 입시생들 중에는 이제 여자분들도 계시고 남자분들도 계신데, 만약 여자분이다, 근데 예쁘다, 보통은 일반적으로 미간을 이렇게 뚫어져라 바라보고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예쁘신 분이 계시면은 이렇게 눈을 보고 눈을 바라보시면은 재밌어요. 그러면 좀 더 즐겁게 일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진짜 노가다나 이런 거 몸 쓰는 거보다 저는 더 힘들었고요. 어, 한두 번 하는 건 되게 재밌어요. 그런데 이제 뭐 자주 하기는 되게 어려운 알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좀이 쑤신다고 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음의 준비는 조금 하시는 게 좋아요. 지루한 거 잘 못 하시는 분들은 예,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는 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또 알바 체험이나 리뷰가 있으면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